들리게 해야 돼 이제. 안녕하세요, 연희다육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여기 우리 밭대기에 있는 요, 요 시트리나, 요 시트리나를 화분에다 옮겨 줄 거예요. 제가 이거를 밭대기에다가 놔뒀더니 지금 너무 아이들이 뚱땡이로 자라고 있어 가지고 제가 화분에다 옮겨 주려고 하거든요. 일단 제가 화분에서 뽑아 볼게요. 아, 네, 흙을 좀, 흙은 이게 지금 상토 성분이 많은데 지금 흙은 많이 안 틀 거예요. 자, 저쪽으로 옮길게요. 자, 여기, 어, 여기 비춰봐서 내가 뽑아 가지고 올게. 자, 자, 요거는 여기 지금 요 화분에다가 이게 풀분에다가 심어 줄 거예요. 자, 추가토 깔고, 이게 지금 아우 배양토가 지금 너무 말라 있어요. 지금 너무 말라 있어 가지고 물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 물을 조금 주고 할게요. 하고, 자, 요 아이 방향이 잘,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지금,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뿌리는 별로 안 틀었어요. 뿌리는 조금 덜 틀고, 제가 가을에 옮겨 주려고 그랬는데 지금 너무 얘네들이 너무 웃자라는 것 같아 가지고 분에다가 옮겨 줄 거예요. 이게 시트리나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굉장히 잘 자라는 것 같아요. 가는 마사를 준비를 안 해놨어요. 아, 가는 마사를 제가 미리 준비를 안 해놨어요. 얘네는 영양제를 안 얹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마사 성분이 지금 너무 많이 섞인 흙이라 가지고 얘네들이 좀 웃자라는 성질이 있어 가지고 마사 비율을 많이 높여, 높여 심었어요. 그리고 요 작은 아이는 여기다가 심어 줄게요.
똑같은 아이니까 얘가 얼굴이 약간 삐뚤어졌어요. 이렇게 똑바로 올려가지고. 근데 요 밑에 얘네들도 처음에 물로 내려앉은 애들을 거기에 이제 치료 차원에서 밭에다가 옮겨놨었는데 이렇게 아주 잘, 아주 소생을 잘 했답니다. 음. 자, 지금 우리 친구가 지금 영상을 찍어주고 있는데요. 팔이 아프다 그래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빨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laughs> 얘네가 자리를 잘 잡아줘야 될 텐데. 자, 어, 그리고 요 아이, 자, 밑에 휴가토 깔고, 자, 이렇게 심고, 얘는 그냥 통으로. 아우, 먼지가 엄청나네요. 엄청 먼지 많이 나요 지금. 아우, 흙이 너무 말랐어요 지금. 심고 물을 바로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가는 마사로 마감토. 요거 배양토 자체도 요거는 거의 아주 마사 성분이 많아가지고, 이게 웃자라는 아이들은 이렇게 마사 성분을 많이 해서, 오, 삐뚤어졌네? 아우, 삐뚤어졌어도 그냥 우리 친구가 팔이 아파가지고 그냥 놔둘 거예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 피핀 바이솔이에요. 너무 예쁘죠? 세상에 바이솔이 이렇게 이쁜 아이는 처음 봤어요. 요 아이를 여기 요 화분 너무 예쁘죠? 화분 여기다가 심어줄 거예요. 자, 휴가토, 휴가토를 깔고 배양토, 배양토를 조금만 넣고, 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얘네들을 이게 흙을 털지 않고 바로 심을 거예요. 음, 흙을 흙을 틀지 않고 바로 심어줄 거예요. 음. 금방 뚝딱 됐죠? 흙을 안 트니까 금방 뚝딱이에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자, 금방 뚝딱 됐습니다. 이거 피핀 바이솔이에요. 아우, 세상에 너무 예쁘죠? 아우, 예뻐 예뻐 예뻐. 너무 예뻐요. 자, 금방 뚝딱 다 됐네요. 요거 피핀 바이솔. 피핀 바이솔. 얘가 이름표가 안 꽂혀져 있으려고 그러네. 자꾸 도망을 가네. 이거 피핀 바이솔 정리 좀 해볼게요. 아유, 정신이 없네요, 여기가. 자, 이거 시트리나, 시트리나 두 아이, 세 아이 하고, 여기 피핀 바이솔. 자, 오늘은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눌러, 눌러.
친구예요.
응.